근심 걱정 없는 사람 누구인고? 출세하기 싫은 사람 누구며 시기 질투 없는 사람 누구든가. 흉오물 없는 사람 어디 있겠소. 가난하다 서러워 말고 장애를 가졌다 기죽지 말며 못 배웠다 주눅들지 말고 세상살이 다 거기서 거기외다. 가진 것 많다 유세 떨지 말고 건강하다 큰 소리 치지 말며 명예 얻었다 목에 힘주지 마소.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더이다. 잠시 잠깐 다니러 온 세상 있고 없음으로 편가르지 말고 잘나고 못남으로 평가하지 말며 얼기설기 어우러져 살다나 가세. 다 바람 같은 거라오. 뭘 그리 고민하오. 만남의 기쁨이건 이별의 슬픔이건 다 한순간이오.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산들 바람이고 오해가 아무리 깊어도 비바람이라오. 외로움이 아무리 지독해도 눈보라일 뿐이오. 폭풍이 아무리 세도 지난 뒤엔 고요하듯 아무리 지독한 사연도 지난 뒤엔 쓸쓸한 바람만 맴돈다오. 세상 다 바람이라오. 버릴 것은 버려야지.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있으면 무엇하리요. 줄 게 있으면 주어야지. 가지고 있으면 무엇하리요. 내 것도 아닌 것을 삶도 내 것이라고 하지 마시오. 잠시 머물다 가는 것일 뿐인데 묶어둔다고 그냥 있겠소. 흐르는 세월 붙잡는다고 아니 가겠소. 그저 부질없는 욕심일 뿐. 삶에 억눌려 허리 한번 못 펴고 인생 계급장 이마에 붙이고 뭐 그리 잘났다고 남의 것 탐내시오. 훤한 대낮이 있으면 까만 밤 하늘도 있는 것. 낮과 밤이 바뀐다고 뭐 다른 게 있소.
살다 보면 기쁜 일도 슬픈 일도 있지만은 잠시 대역 연기하는 것일 뿐 슬픈 표정 짓는다고 뭐 달라질 게 있소. 기쁜 표정 짓는다고 모든 게 다 기쁜 것은 아니오. 내 인생, 내 인생 뭐 별거랍니까? 바람처럼 구름처럼 흐르고 불다 보면 멈추기도 하지 않소. 그게 다 사는 거라오. 삶이란 한 조각 구름이 일어남이요. 죽음이란 한 조각 구름이 쓰러짐이라. 구름은 본시 실체가 없는 것. 죽고 살고 가고옴이 모두 그와 같은 것을. 서산대사.